카운팅 스타 밤하늘에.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인터넷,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면 자주 만나게 되는 각종 짤방들, 랭킹스쿨에서도 종종 만나보실 수 있죠? 하도 자주 보는 터라 현실에서도 머릿속에 자동으로 재생될 정도인데요. 그런데 아주 가끔 그래서 이 짤방의 주인공은 누구지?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익숙한데 누군지 모르는 짤방의 주인공 탑 팔을 소개해드릴게요. 팔 위 편안. 뭔가 새로운 변화로 인해 속이 편안해졌을 때 쓰는 짤방이 있죠. 개비스콘 광고의 일부인 이 장면은 베리에이션을 워낙 다양하게 쓸 수 있어 요즘 특히 많이 보이는 짤방인데요. 심지어 최근 손흥민이 뛰고 있는 구단인 토트넘의 감독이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교체되면서 영국 언론사에서도 이 사진을 차용, 메인 페이지에 걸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외국인들에게까지 익숙해진 이 짤방의 주인공이 누군지는 잘 모르실 텐데요. 이분의 성함은 바로 김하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연평균 세네 개의 영화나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한 베테랑 배우입니다. 최근에는 연평해전의 갑판장과 녹두꽃의 박원명 역으로 출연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오랜 기간 우리의 곁에 있었던 배우의 이름을 여태 몰랐다니, 이제 저 짤방을 본 외국인이 혹시라도 누구냐고 물어본다면 하균 킴이라고 자신있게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위! 야, 이거 진짜 같다! 브이알 기계를 착용한 채 야, 이거 진짜 같다! 고 외치는 이 짤방! 진짜 같은 가짜뉴스나 합성을 접했을 때 종종 보게 되는 짤방이죠. 그런데 이 짤방이 도대체 누구냐에 대한 의견은 계속해서 갈리고 있었죠. 짤방을 올려놓고 누구냐고만 물어봐도 제시, 현아, 키썸, 에이핑크 하영, 제시카, 효연, 나르샤 등등 각양각색의 연예인들이 다 출동하는 이 짤방의 주인공은 바로 바다였습니다. 바다가 브이알 기계를 착용하고 스태프들이 직접 만드는 포디 의자에서 롤러코스터를 즐기는 모습이었죠. 물론 이 방송 자체는 크게 화제가 되지 않았지만 어찌나 그 경험이 생생한지 너무나 즐겁게 즐기는 바다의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 같은데요. 인터넷 역사에 길이 남을 짤방을 탄생시킨 바다를 위해 주변에서 이게 누구냐고 물어보면 꼭 바다라고 대답해주기 약속! 육 위 펀쿨 색좌. 기후변화에 대해서 fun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대처해야 한다라는 주옥 같은 명언으로 깊은 감명을 주었던 펀쿨 색좌. 이 발언을 시작으로 지금처럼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처럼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반드시 불경기에서 탈출할 수 있다 같은 의미 없는 껍데기만 나열한 어록들을 남겼죠. 아니, 대체 뭐하는 사람이길래 이런 뻔한 말들만 하는 거지? 싶어서 찾아보시면 더 깜짝 놀라게 되실 텐데요. 바로 고이즈미 전 일본 총리의 아들이자 현재 일본의 중의원을 맡고 있는 엄청난 엘리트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고이즈미 신지로. 한때는 아베 신조 총리의 뒤를 이을 차기 총리 후보로 각광받기까지 했을 정도로 잘 나가던 정치인이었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렇게 바보 같은 행동이 아직 당선되기에는 부족한 자신을 감추기 위한 책략이 아니냐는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약 실현의 근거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하겠습니다. 그것이 약속이니까 같은 대답들을 하는 것을 보면 이게 연기일 수 있나 싶기도 한데요. 이렇게 인기도 말도 의혹도 많은 고이즈미를 한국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야스쿠니 신사 참배까지 다녀온 일본 정치인이라는 사실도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오 위! 다시 보니 선녀 같다. 분명히 안 좋은 것이었는데 더 안 좋은 것을 보고 나니 상대적으로 나아 보일 때 쓰는 이 짤방. 이 짤방이 유명해진 탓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무언가를 지칭할 때 선녀라는 단어가 쓰이기도 하죠. 이 사진의 주인공은 아, 다들 주성치라는 거 알고 계신다고요? 맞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림축구로 너무나 유명한 주성치입니다. 하지만 누굴 보고 선녀라고 말하는지는 모르셨죠? 그 선녀의 주인공은 바로 중국의 유명 여배우 공리. 붉은 수수밭, 패왕별희 등을 통해 동양의 인형이라 불리며 한때 아시아 최고의 배우로 손꼽혔던 배우인데요. 그 상대가 누구인지 알고 보니 선녀 같다는 말이 사실은 진짜 선녀 같다는 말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죠. 그런데 심지어 이 대사는 눈 비비고 제대로 보니 손뼉 칠만한 애로 다시 보니 선녀 같다라는 대사는 자막 제작자의 초월 번역이 만들어낸 대사였다고 합니다. 적절한 장면과 초월 번역, 그리고 그 상대가 공리인 것이 알려지지 않은 것까지 모든 것이 딱 맞아 떨어지면서 많은 사랑을 받는 짤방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사 위, 십의 도지. 과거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짤방과 불 좀 꺼주시바 라는 짤방, 그리고 최근에는 근육시바견대 라는 제목의 짤방과 도지코인으로 너무나 익숙해진 이 강아지. 이 캐릭터의 이름은 십의 도지로 약 십 년 전부터 영미권 인터넷에서는 짤방으로 굉장히 많이 소비된 강아지가 국내 짤방으로 수입된 경우라고 합니다. 그냥 지나가던 강아지를 찍은 사진인 줄 알았는데 사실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강아지라고 하죠. 그 정체는 일본의 유치원 교사 사토 이츠코가 기르는 시바견 카보스라고 하는데요. 유기됐던 강아지가 아츠코와 연이 닿아 기르게 됐고 이천십 년 블로그에 올라온 사진이 강아지치고는 특이하고 오묘한 표정 때문에 유명해지면서 짤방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최근 강아지로서는 굉장히 고령인 열여섯 살 생일을 기념한 사진이 올라오기도 했죠. 우리에게는 포동포동한 어린 갈색 시바견으로 남아있지만 이제는 나이가 먹어 털의 색도 변하고 지친 것이 보이는 카보스. 부디 오래오래 살아서 더 많은 짤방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삼 위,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라는 말과 함께 주르륵 주스를 흘리는 이 짤방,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주로 쓰이며 한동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죠. 포브스 선정라는 유행어와 결합되기까지 하며 우리의 머리 한켠을 차지했던 짤방이지만 이 배우 역시 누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구십육 년 은행나무 침대에서 데뷔해 쉬리, 야인시대를 거친 배우 박동빈이 그 주인공입니다. 야인시대에서 독사라는 캐릭터로 반짝 주목받았다가 한동안 잠잠했던 그는 이 짤방으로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자신을 주스 아저씨라는 별명으로 단단히 각인시켰죠. 이후 해외에도 짤방이 퍼지면서 더 많이 알려진 그는 각종 패러디 영상을 만들어내기도 했었는데요. 그 덕에 점점 작품에서 비중 있는 역으로 등장하기도 하며 이름을 늦게나마 알리기 시작한 박동빈. 작년 초 같은 소속사 배우 이상희와 결혼하며 행복한 생활을 이어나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대본에도 없던 주스 뱉는 장면을 애드립으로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그런 번뜩이는 창의력, 앞으로도 더 많은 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 예림이 급해 봐봐. 싸늘하다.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쏠 수 있어! 등의 수많은 유행어를 남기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척하면 착하고 다음 대사가 나온다는 바로 그 영화 타짜. 캐릭터 하나하나가 모두 매력적인 영화에서 곽철용이 주목받으며 배우 김응수가 제이의 전성기를 열기도 했죠. 타짜 마지막 승부를 가리는 장면의 시작을 알리는 예림이 급해 봐봐! 대사를 날리던 이 배우는 아직 그 이름을 알리진 못한 것 같습니다. 바로 호구 역의 권태원 씨가 말이죠. 그 역시 팔십사 년 연극배우 데뷔를 시작으로 꾸준히 배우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범죄와의 전쟁, 내부자들, 말죽거리 잔혹사, 타짜 같은 굵직굵직한 작품에 늘 함께한 배우입니다. 사장, 파출소장, 국회의원, 형사 혹은 부패한 높은 사람 같은 악역도 잘 살리고 살짝 노안과 인상이 주는 푸근함으로 졸부나 호구 같은 역도 잘 살리는 전천후 배우라고 말할 수 있죠. 정말 많이 본 얼굴의 배우이지 않나요? 친구들과 타짜 대사만 매번 외우지 마시고 권태원이라는 이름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위! 그의 손에 쥐어지는 합격 목걸이. 누군가가 찰진 드립을 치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그의 손에 쥐어지는 합격 목걸이 짤방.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백 번은 본 것 같은데 그 내용과 상황이 너무 적절해 누구인지 궁금해 해본 적도 없죠. 이 합격 목걸이를 받은 주인공이 너무나 의외의 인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요즘 가장 핫한 래퍼 중 하나인 입니다. 쇼미 쓰리 출연으로 대중에게 처음 자신을 알렸을 때만 해도 음주 후 욕설, 단체곡 미션 중 잠수 같은 모습을 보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비호감으로 단단히 낙인 찍혔던 가수였죠. 하지만 음주 후 난동을 부리는 과정에서 테이저건을 맞고 체포되는 장면이 유명해지면서 하나의 밈으로 소비되기 시작했고 대중들을 주목시켰는데요. 유튜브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는 데 성공해 팬들을 만들고 지금은 진짜 잘나가는 가수들만 출연할 수 있다는 킬링 벌스에 출연! 다른 래퍼들을 씹어먹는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핫한 인물인데요. 이렇게 그가 유명해지고 난 후 이 짤방이 재조명되면서 다시 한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런저런 사고도 많이 치고 구설수도 많았던 정상수였지만 요즘에는 부쩍 달라진 그의 태도에 점점 더 많은 팬들이 생기고 있다고 하죠. 그때 받은 합격 목걸이가 날이 갈수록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외에도 짤로만 너무 많이 만나서 익숙한 사람들은 더 찾아볼 수 있죠. 그렇게라도 대중에게 기억되면 다행이라는 연예인들이지만 그래도 짤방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기쁨을 준 사람들인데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번쯤은 내가 쓰는 짤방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인지 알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어떤 인물이 등장하는지 저희에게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려주세요.